지구촌 브이로그, 오늘은 남반구에 위치한 나라 호주로 떠나봅니다. 우리나라의 80배가 넘는 광활한 대륙과 풍부한 관광자원을 보유하고 있어 다양한 볼거리가 가득한 호주. 이곳에서 만나볼 오늘의 주인공을 소개합니다.
안녕하세요. 여기는 시드니입니다. 저는 로지 엄마 이네고요.
아빠
예.
네이슨입니다.
그리고 우리 공주님 로지입니다.
2017년 워킹 홀리데이로 호주에 온 이네 씨, 직장에서 만난 네이슨 씨와 2022년 결혼을 하면서 호주에 정착하게 되었다는데요. 지난해 귀여운 로지가 태어나면서 세 가족이 오순도순 살고 있답니다. 나폴리, 리우데자네이로와 함께 세계 3대 미항으로 손꼽히는 호주 시드니. 바다와 강을 끼고 있는 도시 특성상 페리가 대중교통으로 발달했다는데요.
페리역에 도착을 했고요. 페리를 타고 시티로 갈 거예요. 워낙 물이 많고 대중교통이 페리를 타는 게 익숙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그런 거를 좋아해서 많이 이용을 하기도 해요. 날씨가 좋은 오늘 같은 경우에는 페리 타고 달리면 진짜 기분 좋긴 하거든요.
로지도 처음 페리 타요. 도심 곳곳이 다리로 이어져 있어 교통체증이 심한 시드니, 페리를 타면 혼잡한 다리를 건너지 않고 목적지에 빠르게 도착할 수 있어 현지인들도 많이 이용한답니다.
오늘 일요일이라서 그런지 사람이 좀 많은 것 같아요.
게다가 시드니의 랜드마크들을 한눈에 볼 수 있어 관광 필수 코스라네요.
시드니에서 가장 유명한 달링하버를 보여드리겠습니다. 페리 안에서 보내도 달링하버는 느낌이 다르죠?
아, 저 다리 시드니를 상징하는 다리잖아요. 하버브릿지.
맞아요. 풍경 너무 좋은데요.
오른쪽으로 고개를 돌리면 이렇게 오페라하우스도 한눈에 볼 수 있어요.
시드니를 상징하는 랜드마크이자 20세기 건축의 걸작으로 여겨지는 오페라 하우스.
제가 한 가지 다르다고 느꼈던 건 한국이랑 하늘이 굉장히 낮은 것 같은 기분이 있어요. 물이랑 산이랑 별로 차이가 안 나는 것 같은 그런 느낌, 자연에 더 가깝다는 그런 느낌을 받게 하는 것 같아요.
페리에서 내리면 본격적으로 시드니의 활기를 느낄 수 있는데요. 세계적인 도시답게 사람들도 참 많답니다.
시드니에서 이렇게 돌아다니다 보면 신기한 걸 볼 수 있는 경험들이 많거든요.
우와, 사람이 공중에 떠 있네요.
하지만 네이슨 씨의 눈길을 사로잡은 건 따로 있었는데요. 바로 이 앵무새.
안녕하세요. 저는 파란 앵무고요. 그냥 앵무 앵무.
네, 무서워해서 못 만졌는데 네이슨 등 위에 새가 앉았어요.
저희 남편은 새랑 같이 자라가지고 새가 별로 무섭지 않아 하거든요. 오케이. 로지한테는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오랜만에 나들이에 가족들도 좋은 추억을 하나 담아갑니다.
여기로 오면 관광객들이 워낙 많아서 사람들이 아주 많고 오늘은 또 날씨도 좋아서 더 많은 사람들이 있는 것 같아요.
시드니에 살고 있지만 정작 오페라 하우스를 제대로 경험한 적이 없다는 부부.
Nathan, how do you feel like you being in Opera House again?
I used to drive across the Harbour Bridge to go to work.
Yeah?
I've seen it numerous times. I've never been inside. I still want to get on side.
서울 사람들이 남산타워에 자주 가지 않는 그런 느낌일까요?
자, 즐겁게 산책을 했으니 배를 채우러 가볼까요? 메뉴 고를 때는 세상 누구보다 진지한 네이슨 씨.
What?
기분 좋은 아빠의 모습에 로지도 덩달아 신이 났네요. 땅이 넓고 날씨가 온화해 목축업이 발달한 호주. 육류 생산이 많다 보니 먹거리도 고기 위주의 음식들이 많다는데요.
네이슨이 주문한 치킨 파미자나라고 하는 음식을 먹는데 쉽게 말하면 치킨 돈가스예요. 치킨 돈가스에다가 그 위에 치즈를 올려가지고 오븐에 구워준 거고요. 스테이크 샌드위치를 시켰는데 안에 베이컨이랑 여러 가지 소스들이 들어있고 감자튀김까지 이렇게 되어 있는 메뉴고요. 안으로 잘라주는 이거를 꽉 안 누르면 내용이 난리가 나거든요. 다 튀어나가.
<laughs> 그쵸, 그쵸. 저도 저런 적 있거든요.
워낙 고기를 사랑하다 보니 샌드위치에도 소고기를 넣어 먹는다는 호주 사람들. 그 맛이야 뭐 말하지 않아도 아시겠죠. 어우, 진실의 미간이 움직이네요.
Yeah, it's quite nice actually.
한 입 더 먹어볼까요?
Yummy. Yeah.
말해 뭐해. 토마토 소스와 치즈를 얹은 치킨 파미지아나에 흠뻑 빠진 네이슨 씨.
아, 저도 배고픈데요.
Now I've got to drink the gravy. Drink the sauce.
Huh?
I ate too much.
나는 gravy는 저렇게 마시는 게 아닙니다. 이렇게 살짝 찍어 먹는 좀 짠 소스거든요. 저희 남편은 너무 좋아해서 막 마십니다. 그렇게 드시면 안 돼요.
네이슨 씨만의 방법이라니 이거 따라하면 안 되겠죠?
아빠 맛있었어요?
부부가 먹은 음식의 가격은 얼마나 될까요?
한국 돈으로 따지면 54,000원 정도를 저희가 지금 소비를 했습니다.
시드니 물가도 만만치 않네요.
도심에서 조금만 벗어나면 대자연이 펼쳐지는 호주.
우미나 비치에 왔습니다. 날씨가 엄청 덥고 31도인데 체감 온도는 더 높은 것 같아요. 너무 더워요.
이렇게 쨍한 날씨에는 역시 바다가 제격이죠. 시드니 근처에는 약 80km의 해변이 이어지는 센트럴 코스트가 있는데요. 현지인들의 휴가를 책임지는 곳이랍니다.
아, wow. 좋다, 여기 진짜.
우리 로지도 태어나서 처음 만나보는 바다라네요.
역시 센트럴 코스트 비치는 뭔가 다르긴 다르네요. 너무 예쁘고 또 시드니 city에 있는 beach 이런 데랑은 또 느낌이 확 다른 것 같아. 너무 예쁘다.
앉아서 바다를 구경하는 것만으로도 행복한 가족.
Yeah, babe.
You guys are so cute together.
Huh?
귀여워.
로지의 생애 첫 바다 나들이 성공인 것 같죠? 가족이 사는 동네는 시드니 외곽에 위치한 샌 메리라는 곳인데요. 현지인들이 많이 사는 한적한 주거지역이랍니다.
해도 좋고 날씨도 좋고 시골에 사는 장점 중에 가장 큰 거는 하늘이 예쁜 거랑 자연이 진짜 괜찮은 거, 그리고 날씨가 진짜 좋을 때는 나오기만 해도 엄청 힐링되는 그런 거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를 느끼고 있어요.
아, 지금 또 호주가 여름이잖아요. 풍경이 유독 예쁜 것 같아요.
골목으로 들어가면 타운하우스 단지가 나오는데요.
여기가 저희 집입니다.
아니 시드니 외곽인데도 주택 가격이 상당히 비싼 편 같아요.
호주의 타운하우스 내부는 어떤지 들어가 볼까요?
여기는 저희 거실입니다. 큰 집은 아니라서 저희 세 식구가 살기에는 뭐 나쁘지 않은 크기입니다.
거실 끝에는 뒷마당으로 나가는 문이 있는데요. 1년 내내 따사로운 햇빛에 빨래를 널 수 있답니다.
이쪽에 쭉 올라가면 바로 보이는 이곳은 화장실.
이 화장실의 특징은 바로 천장.
여기 이렇게 바로 창문이 또 있어서 하늘을 바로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름에는 해가 진짜 잘 들어오고 밤에는 또 별을 또 볼 수가 있어서 굉장히 view가 좋은 <laughs> 화장실이라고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2층에는 보통 방이 있어요. 그러면 여기는 저희 안방입니다.
시드니는 날씨가 습하지 않아 선풍기로도 여름을 보낼 수 있다네요. 안방 옆에 자리한 공간은 부부의 작업실.
저희 남편 일주일에 두 번씩 재택을 하고 있어서 여기에 사무실을 해놨어요. Do you like your office at home?
No, I like going to work.
<laughs>
그리고 그 옆에는 앞으로 무럭무럭 자랄 로지의 방이 있답니다.
자는 모습이 천사 같아요.
그날 오후 재택근무를 하는 남편을 위해 저녁을 준비하는 이네 씨의 메뉴가 뭘까요?
저희 남편은 김치 먹는 거 너무 힘들어하고 일단 야채 자체가 힘든데 맵고 시고 이러니까 진짜 어려워하더라고요. 오늘의 미션은 한 입에 먹여보자. 먹을 수 있을까요? 아, 쉽지 않다. This little boy's yours.
What is it?
Huh?
What is it?
It's my dinner. Why you wanna try it?
Oh, it's kimchi, isn't it?
Not.
아니 표정이 정말 싫은가 본데요.
I'm being serious.
What's that?
Bacon.
베이컨으로 위장한 김치볶음밥에 도전하는 네이슨 씨.
Is it okay?
It's okay. It's kimchi, isn't it?
<laughs> Yeah, it's kimchi.
Ah.
고기파인 네이슨 씨에게 김치볶음밥은 아직 시기상조인 듯하죠.
Whoa, it's yeah.
언제쯤 한국 음식을 남편과 같이 먹을 수 있을까요?
두 분의 원만한 합의를 기원합니다.
그러니까 좋아하실 거예요.
오랜만에 지하철을 타고 외출에 나선 이내 씨. 로지도 없이 어디를 가는 걸까요?
여러분, 오늘은 출근을 하는 날입니다.
사실 이내 씨는 한국에서 헬스 트레이너로 일했던 경력을 살려 시드니에서도 헬스 개인 교습장을 운영 중이랍니다.
어쩐지 몸이 굉장히 좀 탄탄해 보이셨거든요.
저도 호주에 와서는 돈을 벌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처음에는 알바도 하고 이렇게 지내다가 천천히 이름을 조금씩 조금씩 알려나가면서 이 동네에서 이 PT 서비스를 하고 있는 운동 선생님입니다. 거의 이제 10년이 다 돼가요.
쉽지 않은 해외 생활이지만 아내이자 워킹맘으로서 하루하루를 씩씩하고 보람차게 보내고 있는 이내 씨. 역시 엄마는 강하네요.
오늘은 퍼스에 가는 날입니다.
여름 휴가를 맞아 호주 서쪽 퍼스로 떠나기로 한 가족.
퍼스를 도착했습니다. 공항으로 데리러 오셨다고 해가지고 시부모님을 만나러 갑니다.
사실 퍼스에는 네이슨 씨 부모님이 살고 있는데요. 오랜만에 재회를 마치고 시드니와 사뭇 다른 퍼스를 즐기러 떠나봅니다.
아, 진짜 예쁘다. 저희 시부모님이 주말마다 오시는 곳이래요. 로지가 태어나고 처음으로 3대가 같이 산책을 하는 날인 것 같아요.
로지가 태어나고 3개월 뒤 시드니에서 퍼스로 이사를 간 시부모님. 8개월 만에 만난 손녀를 위해 온 가족이 다 모였는데요. 이보다 뜻깊은 휴가는 또 없겠죠. 풍요와 여유가 넘치는 나라 호주에서 사랑으로 서로를 맞춰나가고 있는 부부. 지구촌 브이로그가 가족의 행복한 미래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지금까지 호주에서 전해드렸습니다. 안녕.